실상사라고 하는 곳에서 우리가 뭔가 이제 바람직한 불교를 해보자고 해서 뭐 이런저런 모색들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이제 이 권위적인 것들을 좀 이제 내려놓고 또는 걷어내고 대중과 함께 해보자. 주로 이제 그런 관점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는 그러니까 법상도 없앴어요. 법상도. 어떻습니까? 이게 지금 높이 올라가는 법상을 없애고 지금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이게 좋죠? 예. 그래 뭔가 이게 좀 눈높이를 좀 같이 해서, 뭔가 좀 인간 대 인간으로 또 인격 대 인격으로 만날 수 있도록 좀 그렇게 돼야 되지 않겠나 해서 이제 그런 시도들을 하고 있습니다.